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진화하고 있는 보이스피싱에 속지 않도록 최신의 보이스피싱 사례와 유형들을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는 금융감독원의 보이스피싱 지킴이 사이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융감독원 보이스피싱 지킴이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피해 사례와 목소리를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고 피싱을 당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과 신고 메뉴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감독원 보이스피싱 지킴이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모바일 페이지도 있으니 편안한 곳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설명은 피씨 버전의 웹페이지로 진행하겠습니다. 상단에 피해 예방 메뉴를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보이스피싱 체험관을 클릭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바로 이 목소리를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새로운 유형의 보이스피싱 음성 파일 열일곱 개가 등록되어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원 목소리 메뉴를 클릭하면 다양한 분야로 시민들이 신고한 다양한 피싱 사례 음성도 들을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메신저 피싱 체험관 메뉴를 클릭합니다. 새로운 탭에 모의 체험 페이지가 오픈됩니다. 여기에서 문자 메신저 금융사기 예방을 위한 온라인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에 따라서 클릭해 가면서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 메뉴에서 피해 사례를 클릭해 어떤 피해 사례가 있는지 육십 건 이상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대처 방법 메뉴를 클릭하면 보이스피싱 예방 요령과 피싱 피해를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메인 페이지에 피싱 이용 계좌 신고, 피싱 피해 신고 등을 할 수 있는 메뉴도 있어서 해당 페이지에서 신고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융감독원의 보이스피싱 지킴이 사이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무엇보다 보이스피싱 피해가 없도록 해당 영상 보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